우리가 전반적으로 그 디지털 기술을 갖다 얘기를 할 때 플랫폼과 component로 나눠요. 그러니까 피씨 이러면 이건 플랫폼이야. 피씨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다양한 부품들, 이건 이제 component들이에요. 핸드폰 그러면 이거는 스마트폰 그러면 이거는 플랫폼이에요. 왜냐? 그 플랫폼 위에 여러 가지 다양한 component들을 꽂았다 뺐다 할 수 있고, 물론 우리가 꽂았다 뺐다 하는 건 아니지만 제조업자들이 꽂았다 뺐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플랫폼하고 어, component를 갖다가 나누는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랫폼에 대해서는 테크놀로지라고 안 그래요. 플랫폼 자체는 어, 이 component들을 어떻게 모아서 하나의 시스템으로 만드느냐의 이슈인 거고, 그 다음에 이 실제로 우리가 테크놀로지다라고 얘기를 할 때에는 이 component 테크놀로지들을 얘기를 해요. 일반적으로. 물론 이제 플랫폼에 대한 테크놀로지도 얘기하지만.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게 되면 디지털 플랫폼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어, 구분을 해요. 분류를 해줘요. 그래서 이런 플랫폼이 있고 저런 플랫폼이 있다. 그런 플랫폼의 종류에 따라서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사용자 경험도 변하고 또 그것을 갖다 높여줄 수 있는 방향도 달라진다. 그 한 구분 중에 하나가 과연 이게 얼마나 능동적으로 사용하는 플랫폼이냐 아니면 피동적으로 사용하는 플랫폼이냐. 그래서 티비다 그러면 대표적으로 수동적인, 우리가 lean back 한다고 그러잖아. 뒤에 기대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퍼, 퍼, 퍼져서 이렇게 보는 거. 우리 지금 상호 자세 같은 이 딱 그 자세가 lean back 자세야. 수동적인 자세. 아니, 지금 상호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스크린이 커서 앞에 앉아 있어서 그런 거지만, 그러니까 집에서 집에서 있었을 때는 이제 그런 게 어, passive한 모드의 플랫폼이고, active한 모드의 플랫폼은 이렇게 다가 들어가 가지고 보는 거죠. 다가 들어가서 보는 거니까 lean forward 하는, 그래서 사람들이 능동적으로 사용하는 플랫, 플랫폼이냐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요. 또 어, 그 가치적인 관점에서 이게 아, 도구적인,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 tool로 사용하는 플랫폼이냐, 아니면은 이게 유희적 또는 hedonistic하게 내가 그 플랫폼을 사용하고 싶어서 사용하는 플랫폼이냐, 이것도 굉장히 다른 거고, 또 어떤 제품에 따라서 사람마다 어, 그 제품을 갖다가 hedonic하게 다가갈 수도 있고 또는 utilitarian하게 다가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어떤 플랫폼으로 다가가게 되느냐, 이것들을 가지고서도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design implication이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나는 그 내 이제 취미 중에 하나가 사진을 찍는 거예요. 사진 찍는 것은 내 나, 나도 내가 참 못 말리는 게 어, 뭐 오늘 이제 아침에 우리 실처장 아니 교무위원회가 있었어. 그래서 오늘 내 양복을 입고 이렇게 넥타이 메고 왔는데 막 이렇게 학교를 왔는데 오면서 보니까 단풍이 기가 막힌 거야. 그대로 회의를 들어가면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 저 나중에 저걸 갖다가 그 놓치고 가면은 이거 지금 안 들어가면 늦을 텐데, 늦으면 또 우리 총장님한테 야단 맞을 텐데 막 이런 생각하다가 아이 그래도 그래가지고 막 상대 육 층으로 올라왔어요. 상대 육 층에 올라와가지고 상대 육 층에 그 남자 화장실이 있어. 남자 화장실, 아 이게 너무 디테일하다. 남자 화장실에서 창문을 열고 바깥으로 가끔 가다가 그 창문이 열려, 딴 때는 자물쇠 잠겨져 있는데 가끔 가다가 그게 열려져 있을 때 그 바깥에 나와서 딱 보면은 안산에 그 단풍이 쫙 들어온다고. 그러면은 그때 내 스마트폰의 카메라는 도구적인 목적이 그 동시에 굉장히 hedonistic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거 자체, 그 찍는다는 사실 자체가 나한테 너무 즐거운 거니까. 진짜 찍었거든. 내가 좀 다 보여줄게. <laughs> 그래서 그 이제 그런 사람에 따라서 또 상황에 따라서 도구적이거나 유의적이구나 하는 특성들이 바뀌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했었을 때 아, 이거는 사람들이 그 사용하는 것 그 자체를 위해서 사용하는 플랫폼들이 있고 반면에 어떠한 것들은 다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툴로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 디지털 플랫폼의 또 특징 중에 맥락적인 관점에서 보게 된다면은 이게 퍼스널한, 프라이빗한 용도로 주로 사용하는 플랫폼이냐 아니면 어, 퍼블릭하게 굉장히 그런 그 일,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사용하려고 하는 플랫폼이냐, 이것도 이렇게 딱 양방향으로 딱 안 나눠져요. 어, 플랫폼에 따라서 달라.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내 핸드폰은 매우 프라이빗한 플랫폼이거든. 매우 프라이빗한 플랫폼이고 내 핸드폰을 갖다가 남한테 안 빌려주잖아. 웬만해서는. 왜 전철 탔다가 누가 핸드폰 좀 잠깐만 빌려서 한 통화만 할게 이러면 여러분 안 주잖아. 예? 그런 것처럼 굉장히 프라이빗한 도구인데 그 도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우 많은 소셜 네트워킹을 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아, 그 핸드폰이 과연 프라이빗한 디바이스냐 아니면 퍼블릭한 디바이스냐 이런 걸 갖다가 칼로 딱 물베듯이 나눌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평상시에 많이 사용하는 모드는 프라이빗한 모드에서 많이 사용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떤 좀 더 프라이빗한 디바이스 플랫폼과 좀 더 퍼블릭한 플랫폼으로 이렇게 나눠서도 봐요. 그래서 이런 디지털 플랫폼 변화 추세를 보면 뭐 가장 대표적인 추세는 플랫폼이 유비쿼터스화 된다는 거예요. 편재화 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보다 볼 것 같은 뭐 이렇게 벽을 갖다가 갖다 이렇게 톡 치면 이게 갑자기 촥 뭐 디스플레이로 바뀌고 말이야. 툭툭툭 치면 뒤에서 뭐가 촥 나오고 이런 게 어, Internet of Things, 아이오티라고 해서 내가 만나는 모든 내 삶, 주변에 있는 object들이 다 그런 디지털 device 플랫폼으로 화할 거다. 이게 이제 편재화라고 하는 개념이고 그 편재화라고 하는 추세가 계속적으로 그쪽 방향으로 나가요. 좀 더디지만, 더디지만 그 ubiquitous한 방향으로 나가고 있고 또 하나의 이제 방향 중에 하나는 convergence 방향이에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필요한, 동시에 필요한 애들들을 갖다가 같이 묶는 그런 convergence 하는 그런 추세가 있고 또 그 반대로 너무 묶다 보면 이제 너무 복잡해지니까 걔네들을 찢어가지고 divergent하게 만드는 추세가 있죠. 예를 들어서 최근에 나온 그 갤럭시 기어하고 노트 쓰리를 보게 되면 이거는 divergence의 방향으로 많은 부분들이 진행을 하고 있고 웨어러블 같은 경우도 divergence로 가는 방향의 아주 대표적인 evidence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런 편재화, ubiquitous하거나 convergent하거나 divergent하거나 이런 방향들로 이 디지털 플랫폼이 변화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런 어, convergence, divergence를 갖다가 어, 아주 재밌게 잘 어, 분석한 팀이 우리 작년에 이 공포 외인구단 팀에서 이, 예, 디지털 카메라하고 휴대폰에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걸 아주 재밌게 잘 분석을 했고 스마트폰과 내비게이션, 우리 지금 팀의 팀처럼 하고 있었던 그 convergence와 divergence도 이런 어, 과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